오늘의 립리뷰는 힌스 로 머시기. 힌스가 엘지 생건으로 가고 힌스가 날개를 달아버렸어. 제가 원래 너무 그 힌스가 내 스타일이고 싶었던 사람이었어요. 왜? 힌스 힙하잖아. 하지만 나와는 약간 그 뭔가 힌스가 맞지 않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. 그런데 운명적인 립을 만나게 됩니다. 그것이 뭐다? 로로즈. 얘는 질감을 기가 막히게 잡았기 때문에 나하고 잘 어울리는 색상 누구나 찾을 수 있고요. 색상만 조금만 잘 어울리면 입술에 착착 들러붙습니다. 제가 그래서 로로즈 남겨놓고 제가 이제 사용을 했던 제품, 제가 한 번씩 이렇게 친구들한테 약간 산타클로스 느낌으로 이렇게 어울리는 색상들 한번 쫙 이렇게 택배 싸가지고 보내요. 친구들 만족도 다 완전. 매트가 어울리는 사람, 촉촉이가 어울리는 사람 다. 물론 매트가 잘 어울리는 사람은 아무래도 매트가 더 잘 어울리긴 합니다. 그렇지만 매트가 잘 어울리는 사람도 날씨가 건조해졌을 땐 조금 촉촉한 거 써보고 싶을 수 있어요. 그럴 때 쓰면 딱 좋아요. Let's go! 차이 갑니다. 왜요? 제품을 보여주시라고. 예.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것 같아서. <laughs> 자, 요렇게. 그리고 요거는요, 여러분 아시죠? 이 립은요 말입니다. 제가 예시로 보여드릴게요. 어, 발랐어. 어, 왜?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다가 어, 네 차장님! 이렇게 하고 그러다 보면 이게 막 겉에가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요. 그리고 닫아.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여기에 점점 떡이 지면서 여기 막 다 묻어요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가방에 차이 색깔로 물이 들어요. 그래서 그럼 여기만 닦으면 되느냐? 사실 이미 많이 삐져나오신 분들은 늦었어요. 여기까지 닦아야 되는데 이걸 닦으려고 하면은 여러분들 손톱에 이게 다 묻을 거예요. 아래, 어머, 어. 약간 이런 회색 느낌이 살짝 있는 색깔을 내셨군요. 어우, 달어. 간이 아픈 색이에요. <laughs> 네. 내가 바르면 좀 간이 아파 보이나 봐요. 자, 요렇게 멀리서 볼까요? 차이 색상은 제가 바르면 요렇게 됩니다. 저보다 조금 차분한 거 잘 어울리시는 분들한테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더 진하게 발라볼게요. 근데 worst는 아니에요. 어, 네, 맞아요. 완전 worst는 아니에요. <laughs> 회기가 엄청 많다. 맞아요. 회색 느낌이 많이 나네요. 근데 회색 느낌이 많이 나시는 분들은 촉촉이보다 매트가 잘 어울린다? 맞아, 아니야. 맞아, 아니야. 뮤트 잘 어울리시는 분들 이런 거 촉촉이 바르잖아요? 입술만 보인다? 번쩍 번쩍. 차이.
여름 뮤트는요, 아직도 그 제품이 있는지 모르겠어요. 에스쁘아의 더슬릭이라고 빨간 색깔 길다란 립스틱이거든요. 거기에 아, 색깔 이름이 확실하지 않은데 바캉스인가? 그거 예쁠 거예요. 착색 어떤가요? 많이 있진 않아요. 얘는 그 틴트로서의 역할을, 착색을 기대를 하기보다는 예쁜 색감을 기대하면서 구매를 하시는 게 실패하지 않습니다. Raw Fig. 오, 이거 괜찮은데? 로로즈보다 빨간기가 조금 빠진 것 같은데요? 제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음, 괜찮은데요? 지금 제가 립 라인이 너무 또렷하게 따져갖고 조금 자연스러움이 덜하기는 한데 이거 예쁘다. 안쪽에 좀 더. 이 정도? 멀리서 볼까요? 근데 시간이 지나면 틴트는 살짝 명도가 내려가요. 약간 지났다고 명도가 조금 내려가긴 한다. 근데 이거는 제가 데일리로 쓸 수 있을 그런 범위에 있는 틴트입니다. 그리고 저는 로로즈를 쓰더라도 립 주변은 좀 블렌딩을 해주는 편이에요. 이 립 라인이 딱 따지면서 여기가 반짝반짝 빛나면은 되게 나이가 좀 들어 보이거든요. 뭐라고요? 언니, 올영에 로로즈 사러 가니까 올영마다 로로즈 싹 다 품절. 언제 들어오냐 모르니까 어떤 유튜버가 로로즈 소개한 뒤로 로로즈만 찾아서 다 품절됐다면서 유트루 효과 품절 대란. 그게 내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. 음. Raw Fig. 언니가 로로즈를 좋아하는 게 제형 때문이에요? 색 때문이에요? 색 때문이죠. 이거는 지금 저한테 베스트로 들러붙지가 않잖아요. 저보다 조금 차분하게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 뭔가 이번에 나온 제품들이 색깔이 괜찮을 것 같아요. 저한테는 좀 어둡죠? 바르고 나서 좀 더 어두워지는지 궁금해요. 어두워져요. 틴트는 다 좀 어두워집니다. 맑음 그대로를 유지하는 틴트는 흰기가 많아요. 그러니까 그걸 아마 만드시는 분들의 좀 딜레마일 거예요. 그래서 그 중간점을 찾아가지고 약간 착색이 되면서 약간 명도가 떨어지게 그렇게 이 제형을 잡은 게 힌스 제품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언니, 요플레 현상은 어떻게 해결하세요? 진짜 이 질문 많이 받는데 닦아요. 그 요플레는 제가 말을 진짜 많이 해보잖아요. 안 생기는 립이 없어요. 이제 심하냐 아니냐 뭐 요걸로는 이렇게 좀 나뉠 수 있겠지만 닦습니다. 핑크 페퍼. 요거는 조금 맑을 것 같은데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어? 이거 맛이 달라요. 좀 미묘하게 다른데? 요거 맑은 핑크라서 예쁜데요? 봄웜 여쿨 다 써도 되겠다. 괜찮을 것 같아요. 뭐 여쿨도 여쿨 나름이지만 진짜 찐 여쿨은 이거를 쓰시면은 되게 확 따뜻한 색깔인 게 티가 날 것 같긴 한데 저처럼 이렇게 애매한 분들 있잖아요. 미지근한 핑크 잘 어울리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요거 괜찮을 거예요. 진하게 올려볼게요. 틴트라는 게 darkening이 있거나 틴트는 다 있어요. 좀 어두워지는 거.
더 많이 바를수록 좀 더 깔아앉죠. 핑크 페퍼. 헤라 누드 글로스랑 제형 비교해달라고 하시는데 누드 글로스가 쓰면 쓸수록 진짜 예쁘다. 누드 글로스는 물드는 느낌을 살짝 덜하고 입술 위에 좀 얹어져 있는 느낌이 이 로글로우보다 좀 더 들어요. 그래서 이게 입술에 딱 착색되는 느낌이 그 헤라가 덜 들기 때문에 색감이 더 맑은 느낌이 나죠. 요거는 물들게 하는 애들이 명도가 좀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로글로우도 명도가 좀 떨어져요. 음, 드루나님이 누드 글로스는 약간 쫀득한 투명 막 싹 이 느낌이라고 하시는데 맞아요. 얘는 투명 막이 싹 올라져 있는 그런 게 아니에요. 입술에 그래도 스며든다. 베네피트 스플레이 듀이 틴트랑 비슷하냐고 하시는데 스플레이 듀이 틴트가 더 물처럼 쓱 스미는 느낌이고 힌스가 베네피트보다는 살짝 더 얹어진 느낌. 다음 로코코. 요것도 저한테는 좀 어둡긴 할 거예요. 저는 틴트도 그렇고 립들도 그렇고 다 그냥 얇게 깔아주는 게 가장 나아요. 이렇게 발라놓고 시간이 지나면 싹 내려갑니다. 더 진하게 올려볼게요. 완전 가을 딥 찰떡이다 하시는데 오히려 또 이런 게 겨울이신 분들도 쓸 수 있는 분들 많이 계시지 않을까요? 은근히 또 겨울이신, 겨울 쿨이신 분들이 이렇게 촉촉한 거를 좀 딥하게 발랐을 때 되게 깔끔해 보이고 예뻤던 것 같은데 립이 강조되게 메이크업하면 예쁘잖아요. 겨울 쿨들이. 색깔은 무조건 찬색이 아니더라도. 로코코. 탱실탱실해요. 표현력이. 스며들지만 스며드는 걸로 딱 입술에 메마르게 끝나지 않고 광택감이 싹 있는. 제형이 좋거나 잘 맞으면 색상폭도 넓어지고 퍼스널이 중요한 것 같지 않아 보여요. 오, 맞아요. 그러니까 제가 촉촉한 게 좀 잘 받잖아요. 그러니까 촉촉하면 완전 worst인 색상도 그래도 어떻게 써볼 순 있을 만큼까지는 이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어, 달달냥냥님이 로글로우는 로 애프리콧, 로로즈가 제일 예쁜 듯하네요. 봄웜 라이트. 왜냐면 요런 촉촉하고 맑은 조금 글로시한 느낌들이 봄웜들이 소화하기에 예쁜 색상들하고 궁합이 잘 맞아요. 저는 제형하고 색깔하고 궁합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좀 매트한 제형들이 약간 그 단풍 색깔 이런 거하고 되게 잘 어울리죠. 녹아드는 그런 루즈 같은 거는 뭔가 좀 맑은 레드 이런 게 되게 예쁘죠. 예를 들면 맥의, 아, 저 예전에 진짜 잘 썼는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. 루비우 말고 코크니! 맞아! 코크니! 코크니! 아우, 나 그 옛날에 노래 불렀는데 그 노래는 아직도 맴돌아. 니 코크니 내 코크니.
근데 여러분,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요. 제가 얼마 전에 그 이렇게 문틀 있죠? 여러분들도 그런 적 많으실 텐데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 새끼발가락이 문틈에 빡 이렇게 된 거예요. 빡 이렇게 되면은 아! 이 상태로 멈추는 거 알죠? 그리고 어, 새끼발가락 끝에서는 막 전기 자극이 아바바바바 오고 그렇게 아팠거든요. 발가락을 실버라인이 움직여보라 그래가지고 잘 움직였어요. 근데 그러고 한참 됐거든요. 이 주, 삼 주 된 것 같아요. 그런데 아직 아프다? 병원 가야 될까요? 누르면 아프진 않아요. 그런데 지금도 약간 새끼발가락이 약간 묵직해요. 인대가 늘어났을까? 저 그러고 금 가서 밤기습했다고요? 골절인데 잘 안 쓰는 부위라서 모를 수 있음요. 골절은 아니세요. 아, 그런가요? 이상하면 거, 병원 가봐야죠. 그쵸? 근데 이상할 때는 일단 지인들한테 물어봐야 되거든요. <laughs> 뭔지 알지? 선생님보다 지인 말이 더 혹함. 그쵸? 근데 인대 늘어난 것도 병원 가면은 알아맞혀요? 아, 그러니까. <laughs> 병원이 무당이냐고요. <laughs> 죄송해요. 엑스레이 찍으면 다 나와요? 아, 그래요? 염증 있는 것도 나와요? 아, 그래요? 요즘 기술이 좋구나. 제가 병원을 잘 안 가봐가지고 의술이 발달이 얼마나 되어 있는지 잘 몰라요. 실버라인한테 공주님 안기로 안아서 데려다 달라. 어, 나 저런 게 왜 이렇게 웃기지? 바이트. 근데 여러분, 이 진한 립을 바를 때에는 저처럼 이쪽에서 바르면 안 되고 가운데를 찍어지고 양옆으로 펴줘야 돼요. <laughs> 구십 년대에도 인대 늘어나거나 염증 나거나 엑스레이 나왔어요. 아, 그래요? 근데 엑스레이 발견한 사람이 아인슈타인 아니에요? 맞지 않아요? 이 엑스레이가 우연히 발견된 거잖아요. 유비에스 나와보세요, 여러분들. 퀴리예요? 음. 근데 우연히 발견된 건 맞죠? 제가 이렇게 얘기함으로써 모르셨던 분들이 아, 퀴리구나 이러신 분들 진짜 많다? 그런 분 손 들어보세요. 손, 손. 그렇죠. 봐봐요. 지금 손이라고 두 분 말씀하셨거든요. 렌트겐이라고요? 아, 퀴리도 아니래요. 렌트겐이래요. 퀴리 누구야? <laughs> 내가 모른다고? <laughs> 그렇게 아무렇게나 말하고. 저 댓글 퀴리가 아니었어.
나 두 번 바보 된 거야?
아씨, 눈물 나. 정확하게 말씀해 주셔야 돼요. 지금 여러분. 내가 뭐 잘 모른다고 그렇게 막, 막 말하면 안 돼요.
천팔백구십오 년 독일의 물리학자 빌헬름 콘사, 콘라드 렌트겐이 크룩스관을 이용하여 기체 방전 현상을 연구하고 있을 때 바륨을 바른 미분자가
마분지가? <laughs> 잠깐만. 마분지 맞아? 이제 어릴 때 우리 잘랐던 마분지? 바륨을 바른 마분지가 발광하는 걸 보았고, 아, 마분지 맞겠다.
이 현상을 알아보기 위해 책을 차폐막으로 썼다가 책 안에 책갈피로 끼워놓은 열쇠와 책을 든 자기 손뼈가 투과되어 비치는 것을 보고는 소스라치게 놀라는 것으로 발견되었다.
아, 바륨은 또 뭐고? 근데 여러분, 뭐 이렇게 검색하면 검색했을 때 설명하는 단어들이 어려워가지고 이렇게 동공 막 흔들리고 그러지 않아요?
내가 또 이거 갑자기 립리뷰 하다가 얘기하기가 좀 그렇지만 내가 또 얘기를 하겠는데, 그 그리구라 채널에 제가 갔잖아요. 그분이 사자성어를 되게 많이 써요. 우리 수연이 아버님이 뭐라 하셨냐면 절치부심이라는 말씀을 쓰셨어요. 그래서 제가 그 얘기 듣고 약간 그 영어 듣기 평가하는 것처럼 절치부심 이건 들었는데 휙 지나갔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맥락으로 이렇게 대충 파악을 하고 넘어갔어요. 근데 이게 집에 와서도 절치부심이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. 며칠 전에 우리 본가에 가갖고 이제 제 동생도 있고 올케도 있고 그런데 그 뒷이야기를 하다가, 아니 그분은 되게 이렇게 박학하시다고 사자성어를 막 자꾸 쓰시는데 내가 잘 못 알아들었어. 제가 이랬, 이랬더니 이제 제 동생도 저를 이렇게 쳐다보고 있잖아요. 제가 바로 던졌죠. 야, 너 절치부심이 뭔지 알아? 어? 그게 뭐? 어? 몰라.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실버라인한테 절치부심 알아? 그랬더니 실버라인이 알지 이러는 거예요. 그 어? 열심히 한다는 뭐 그런 뜻 이러는데 우리 올케가 되게 똑똑한 사람이거든요. 제가 올케한테 절치부심 알아? 그랬더니 저 올케가 또 이렇게 수줍음이 있고 사람이 참 좋거든요. 딱 봐도 다들 잘 모르는 것 같은데 본인만 아는 것 같은 거지. 그게 그 철을 가는 그런 마음으로 뭘 되게 열심히 한다 그런 뜻 하는데 막 우리 집안 분위기 막 이야 우리 집안에 너무 똑똑한 며느리가 들어왔어. 철을 간다 그런 정확한 뜻을 올케가 알고 있는 거예요. 나 진짜 너무 깜짝 놀랐잖아. 이를 가는 마음이에요? 아, 철이 아니에요? <laughs>
잘못 기억하신 것 같아.
이였나 봐. 이를 갈며 반전의 기회를 노림. 아, 아니 오늘 무슨 날이냐고요? 퀴리에 이어서 철에 이어서. <laughs> 여러분 다 내가 잘못했어요. 뭐든 갈면 됐다고요? 알았어. <laughs> 그래서 이걸 또 발라볼게요. 이 색깔 이름을 기억하세요, 여러분? 바이트예요, 바이트. 바이트. 독일어로 엑스레이 하다가 렌트겐, 과학자 이름이 동사로 쓰인대요. 대박. 이것도 내가 뭐 모른다고 막 말하는 거 아니죠? 아, 지금 이지 아니지 님이 유에스비 하시는데 <laughs> 유에스비 아니고요. U, 유비에스. 지난번에 이거 해운대급인데? 스와치. 차이, Raw Fig, 핑크 페퍼, Raw Coco, 바이트. 자, 오늘의 립은요, 제가 너무 고명도 인간이다 보니까 이 색깔의 예쁨이 좀 덜 보여져가지고 좀 아쉬움이 있었다. 근데 여러분 이 틴트는요, 사바사 사람마다 너무 다르게 표현이 되기 때문에 오늘만큼은 제 입술에 표현된 거를 좀 참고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그냥 그 로로즈가 제일 잘 어울리고요. 오늘 발랐던 거는 다 좀 이렇게 어둡게 표현이 됐어요. 근데 지금 팔뚝발색 보시면은 너무 다르잖아요. 이 맑음이 여러분들 얼굴에서는 다르게 표현이 될 수가 있다는 점, 요거 꼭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이게 좀 아무래도 가을을 타겟을 해갖고 약간 명도가 낮게 나온 것 같아요. 아마 좀 클린한 느낌 잘 어울리시는 분들 요거 살짝 빨간 느낌으로도 예쁘게 쓰실 수 있을 거고, 가을 웜들이 사실 매트가 잘 어울리는 분들을 저는 주변에서 많이 봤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촉촉하게 가을 색깔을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것도 그렇게 나쁘지 않을 거예요. 이 힌스 로글로우가 엄청 많이 또 글로시한 건 아니거든요. 그리고 이 글로시함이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휴지로 살짝 닦아보세요. 저도 평상시에 얘를 쓸 때 너무 오늘은 입술이 너무 번쩍이는 것 같다 이래가지고 나가기 전에 티슈 싹 뽑아갖고 티슈로 살짝 광택만 걷어내면 진짜 자연스럽거든요. 요것도 생각보다 엄청 핑크하지 않고 입술에 얹으면 조금 붉은기가 올라오면서 살짝 색깔이 떨어지는 느낌이 있다. 한번 쓱 지웠을 때 요 정도 느낌. 요즘은 완전 강력한 틴트는 안 나와요. 그렇게 만들어버리면 핑크 착색도 심해지고 명도가 이렇게 쭉 떨어지는 것도 심해져서 그렇게 안 내는 것 같아요. 요 정도 착색 남으면은 요즘 나오는 틴트 치고는 착색력 괜찮은 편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 근데 벅벅 지우면 다 낍니다. 어, 지금 볼롱님이 제가 갈완 매트인데 촉촉립 연출하면 이상하게 붕 떠 보이고 그랬는데 역시 촉촉립 예쁘네요. 그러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광택만 휴지로 살짝만 걷어내세요. 그러면은 은근 촉촉하게 그래도 잘 어울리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. 내가 뭐 어울리는 것만 쓰라는 법 없잖아요. 제가 며칠 전에 그 유튜버 중에 최 씨라고 있어요. 그 최 씨랑 며칠 전에 만났는데 최 씨가 요즘 갈색에 빠졌어요. 근데 그분의 퍼스널 컬러가 제가 보기에는 갈색과는 멀어요. 근데 그분이 자꾸 가을 뮤트가 나올 때까지 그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겠다는 막 그런 얘기도 할 정도로 갈색이 진짜 빠져있는데, 중요한 건 뭐냐, 그냥 그분은 갈색이 잘 어울려 보이게 그날도 갈색으로 전체적으로 입고 갔어요. 그러니까 퍼스널 컬러는 나한테 잘 어울리는 색깔을 진단을 해주는 거는 맞는데 그 퍼스널 컬러에 갇혀서 할 필요가 없구나, 그거를 최 씨를 보면서 다시 깨달았다니까요. 퍼스널 컬러도 기세다. 그러니까 말이야. 그래서 오늘의 립리뷰 끝!